2026년 제네시스는 단순한 신차 공개가 아닌 하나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기 위해 GV60을 세상에 내놓는다. 처음 소식이 전해진 순간부터 GV60은 자동차 팬들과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의 모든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 럭셔리 SUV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 제네시스 GV90은 브랜드 역사상 가장 크고 가장 고급스러운 전기 SUV로 개발되고 있다. 웅장한 차체 비율과 절제된 곡선, 디자인은 강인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하며 제네시스만의 독창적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더욱 진화시킨다. 전면부의 두 줄 LED 램프와 미래적인 디테일은 GV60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만든다. 실내 공간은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시킨다. 최고급 가죽과 천연 소재, 그리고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한다. 넓은 실내 구조 덕분에 2열과 3열, 승객도 여유로운 공간을 누릴 수 있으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다. 디지털 경험 또한 GV90의 핵심 요소 중 하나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운전자와 차량의 연결을 더욱 자연스럽게 만들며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엔터테인먼트와 정보 접근성을 한 단계 끌어올린다. 음성 인식과 인공지능 기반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더욱 개인화된 주행 환경을 제공할 예정이다. 성능 면에서 GV90은 대형 SUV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만큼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감각을 목표로 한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가속 성능과 정숙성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넉넉한 주행거리 또한 큰 장점으로 꼽힌다. 이는 전기 SUV에 대한 기존의 불안 요소를 해소하는 중요한 포인트다. 주행 안정성과 안전 기술 역시 제네시스의 철학이 그대로 반영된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첨단 충돌 방지 기술이 적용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탑승자를 보호하는 데 집중한다. 단순히 기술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주행 환경에서 체감할 수 있는 안전성을 구현하는 것이 GV90의 목표다. 또한 GV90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모델로 북미와 유럽을 포함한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된다. 제네시스는 GV90을 통해 럭셔리 전기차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전동화 시대의 중심에 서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2026 제네시스 GV90은 단순한 신형 SUV가 아니다.
이는 제네시스가 바라보는 미래, 그리고 프리미엄 전기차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담아낸 결정체다. GV90이 도로 위에 등장하는 순간 전기 SUV의 기준은 다시 한번 새롭게 정의될 것이다.